어, 뒤에 리어 패드는 좀 남아있긴 하네요. 아직 경고등은 들어오진 않는데 그닥 상태는 좋지는 않아 보여요. 휠도 이쁜 거 장착하셨네. 오늘은 우리 S클래스, 어, 저는 이제 S클래스 오너가 아니죠. S클래스 앞 패드하고 디스크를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패드가 엄청 많이 닳았어. 많이 닳았죠. 완전 거의 뭐, 음, 끝까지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디스크도 지금 딱 봐도 육안으로 봐도 상태가 너무 안 좋죠. 음. 그래서 디스크하고 패드를 같이 교체를 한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둘둘둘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디스크를 교체를 하실 때 좀 추천해드리는 게 한 두 가지 정도로 추천해드려요. 일단은 정품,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제작한 네오테크 디스크, 그 두 가지를 하나 추천해드리는데, 그 이유는 일단은 여기에 보면 허브에 있어요. 허브에. 허브가 얘가 굉장히 좀 짧게 나와요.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디스크를 장착하게 되면은 여기 허브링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장착 나와요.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일반 애프터 주물 형태의 거를 끼시게 되면은 주물 자체는 되게 두꺼워요. 한 방에 이제 금형으로 해서 한 방에 주물로 찍기 때문에 깨지지 말라고 되게 두껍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허브링이 한 절반 정도밖에 안 잡혀요. 그래서 휠 자체에 허브링 자체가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떨림 현상이나 좀 안정성에 좀 위험이 있거든요. 정품 아니면 네오테크 제품으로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데, 요게 이제 여기는 이제 스틸로 돼 있어요. 굉장히 얇아요. 예, 강성이 되게 강한 스틸로 돼 있어 갖고 여기 보시면 이중 접합 방식으로 돼 있어요. 예, 이 타입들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벤츠 차량들이 이런 타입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유난히 S클래스는 허브링이 잘 안 걸려요. 일반 주물 형태로 끼게 되면. 그래서 정품 아니면 네오테크 제품으로 추천해 드리는데, 근데 네오테크 제품은 저희밖에 취급을 안 해요. 메르카바. 요걸로 장착을 해갖고 조금 저렴하게, 정품보다는. 왜냐면 이거 제작하는데 금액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품보다는 당연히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제품으로 해갖고 요 디스크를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패턴이 한쪽 패턴밖에 없어요. 여기 보면 사선이 이렇게 돼 있죠. 이쪽 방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저쪽도 똑같은 사선이에요. 근데 저희는 좌우 구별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사선 방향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그대로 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소음면에서도 순정보다는 조금 더 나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제동도 훨씬 더 어, 낫다고 표현하는 거는 제가 표현이 맞긴 한데, 제가 성능을 봤을 때는 순정보다 훨씬 강성을 좀 더 높여놨기 때문에 훨씬 제동력은 더 우수하다고 저는 느낍니다. 예. 근데 뭐 정품까지는 제가 뭐 그렇게 막 많이 테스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뭐 정품도 당연히 좋겠지만은 저희 네오테크 제품도 굉장히 좋다고 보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거를 한번 오늘 장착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요거 엘에이치 삼백칠십 밀리미터짜리. 네. 이게 보면 사선이 이렇게 돼 있죠? 저쪽을 한번 보면 사선이 아마 반대로 돼 있을 거예요. 한번 봐봐요. 저쪽에 한번 찍어봐봐. 봐봐. 어디 있어요, 볼트? 더군다나 이제 주물 형태 타입들은 여기 티 삼십을 이제 고정하려 그러면 여기가 잘 깨져요. 여기가 얇아서 잘 깨져버려요. 어, 아마 정비하신 분들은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혹시라도 그 업체분들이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저희 메르카바 본점으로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부품팀 담당하시는 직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사업자 등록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공급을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재고는 아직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에스 오육공이고 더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한 치수 작은 사이즈도 있고 뒤에 리어 것도 있고. 근데 다만 에스 육백은 없습니다. 에스 육백은 거의 드물기 때문에 에스 육백까지는 저희가 제작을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이삼, 이이삼 것도 저희가 일부 품목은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나중에 따로 문의하시면 아마 그건 조회해갖고 있는 제품이 있고 없는 제품이 있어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앞으로 더 만들 계획이고. 근데 이 차만큼은 그냥 정품 쓰시든가 뭐 저희 거 안 쓰셔도 되거든요. 이 차만큼은 일반 저렴한 애프터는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위험해요. 좀, 좀 위험하니까 이 차만큼은 그래도 좀 좋은 제품을 써줘라. 이 차만큼은. 이 차만큼은. 브레이크가 사실은 뭐 예민하고 위험하잖아, 사실은. 뭐 그런 사례는 아직 내가 보지는 못했지만은 막 소음 나갖고 다시 재작업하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의외로.
이거 시단에 해야지 뭐. 버리고 와야지.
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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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것도 박스도 치워? 손이. 아씨, 이것도 버려야 되는데? 한 번, 한 번 더 갔다 오지 뭐. 야, 박스 너네가 버려. 씨. 어? 아, 팔뚝, 팔뚝 근육 보여? 어? 아! 여기다 좀 모아놔야지. 너무 무거워. 박스 버리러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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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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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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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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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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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착 다 했습니다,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제동력이 안 맞. 괜찮을 거야. 마무리 청소하고 하면 될 것 같아.